행복한 꿈을 꾸는 그랜드 침대. 그래 그래 그랜드 침대. 편안함이 달라요 그랜드 침대.
자, 이곳은 이 대한민국 대표 가구 전시회를 하는 코펀. 자, 코펀은 창립 60주년 된 대한가구산업협동조합연합회에서 주최하는 행사입니다. 자, 25일부터 8일까지 무료 입장이에요. 사전 등록하면은 QR코드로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일단 저도 사전 등록을 했기 때문에 이제 명찰을 한번 받으러 가볼 거예요. 이게 100만원 이상 캐스퍼 이벤트 추첨 대상 현장 고객, 현장 구매 고객에게 경품 추첨의 기회를 드리고요. 100만원당 추첨권 한 매 지급합니다. 전보다는 1홀, 2홀을 전부 터서 하다 보니까 전에 킨텍스에서 하던 행사에 비해서 상당히 고급지고요. 이렇게 이번에는 천장 없이 오픈을 해가지고 부스가 깔끔해졌어요. 네. 뭐 볼만한 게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자,
행복한 꿈을 꾸는 그랜드 침대. 그래 그래 그랜드 침대. 편안함이 달라요 그랜드 침대. 누워보면 알게 되는 편안함의 차이.
여기 발렌타인,
그래 그래 그랜드 침대.
그리고 힐링, 저희 제품들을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게 그랜드 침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품 라인별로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고요. 또 실제로 또 누워볼 수가 있고요.
3천여 평의 부지에 사무실과 공장, 전시관, 창고 등을 자리한 오늘의 그랜드 침대를
특징은 뭐냐면 그랜드 침대는 매트리스를 전문 생산하는 업체예요. 사실 가구, 침대 헤드, 베이스 이런 것들을 생산하기보다는 매트리스를 전문 생산, 위탁 생산 또는 자체 브랜드 생산을 통해서 가성비 높은, 가격 대비 품질이 아주 높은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오히려 가구를 잘 아시거나 또 가구를 판매하시는 분들이 참 선호하면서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일반인들은 보통 TV 광고 나오는 업체들을 좋아하지만 일단은 가격 대비 성능, 고객들이 한번 쓰셨을 때 참 좋은 침대 추천해줬구나 하는 생각에 또 그런 또
우리에게 건강한 수면을 책임지고 있는 그랜드 침대의 제품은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 까다롭기로 소문난 개발진 우수 제품으로 선정된.
한번 써보신 고객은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침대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꿈을 꾸는 그랜드 침대. 그래 그래 그랜드 침대. 편안함이.